1970년대 80년대 초만 해도 식량 자급률 자체가 뭐 거의 90% 가까이 됐습니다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식량 자급률 얼마나 될까요? 통계마다 약간 틀리고 해마다 약간 틀리지만 47% 내입니다. 한마디로 우리가 먹고 먹는데 53%에서 50%가 넘는 것은 외국의 식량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심각한 문제죠. 식량 자급률은 47% 내가 되지만 곡물 자급률은 어떻게 될까요? 20% 내입니다. 25%가 안 돼요. 한마디로 외국에서 사료 수출을 차단한다면 당장 대한민국의 소라든가 돼지라든가 먹을 게 없어서 폐쇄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? 심각하죠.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 농업과 우리나라 대한민국 가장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가 어떻게 식량 자급률을 더 높일 것인가, 아니면 곡물 자급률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, 굉장히 중요한 국정 과제가 되어야만 됩니다.